레이디스 코드 팀 이름 앞글자를 따서 세 분과 좀 이번 앨범에 관련된 이야기 좀 나눠볼게요.
네.
아주 솔직하게 대답을 해주시기 바라면서 좀 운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레이디스 코드의 앞글자, 레이디스 코드의
레.
너무 준비된 것 같죠? 예. 누가 봐도 준비된 거. 예. 자, 레 키워드는 바로 레벨입니다. 레벨. 이번 앨범에서 나는 이 부분의 레벨이 예전보다 확실히 높아졌다. 어떤 부분일까요? 애슐리?
슐리 언니가 이번에 다이어트를 정말 혹독하게 열심히 했거든요.
맞아요.
아, 그러면 체중이 되려 내려간 거네요.
네.
네. 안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이번에 안무 중에 남자 파트너가 저희를 리프팅하는 동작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안무 시안을 받고 이제 아, 이제 더 열심히 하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더 혹독하게 해서 살을
그러면 실례지만 몇 킬로 정도 감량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이번에 거의 6.5kg.
6.5kg. 아, 이렇게 점 단위로 6.5kg 감량을 한 애슐리입니다. 와, 말이 6.5kg지 굉장히 감량하기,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애슐리 정말 예뻐졌습니다.
안 그래도
감사합니다.
네.
그 언니 파트너분께서 허리가 안 좋으셔가지고 저희가 한번 연습을 하고 나서 네, 더 많이 감량을 했죠.
<laughs> 저기요.
네.
아, 그 파트너의 허리 상태 때문에 더 많이 감량을 했다.
네. 네.
자, 다이어트를 했고요. 소정 씨는 어떤 부분이 up이 됐나요?
저는 소정이가 이번에 표현력이 엄청 좋아진 것 같아요.
감수성, 표현력.
네. 네.
준희 씨는?
저는 이번에 되게 파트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엄청
네.
늘어가지고
늘었어요.
준이도 가창력이 엄청 늘어가지고.
가창력과 표현력.
네.
그러면 그리고 다이어트. 좋습니다. 아마 가창력과 표현력은 잠시 후에 저희가 무대를 선보여 드릴 때 그때 확실히 느껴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자, 이번에는 그러면 레이디스 코드의 E.
E.
좋습니다. E는 키워드가 바로 이튿날입니다. 이튿날. 이튿날, 그러니까 내일이죠. 내일 이런 일이 벌어졌으면 좋겠다. 우리에게, 나에게.
오늘이 수요일이면 내일이 이제 목요일이잖아요.
목요일이죠.
내일이 이제 M 카운트다운을 또 저희가 사전 녹화가 있는 날인데, 아, 아니요.
아, 내일이 그럼 첫 방입니까?
오늘.
오늘, 네.
오늘 첫 방이고
근데 저희가 사전 녹화 때 팬분들이 많이 와주셨지만 100명을 넘긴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네.
지금까지
근데 그러면 내일은 한 분이라도 더 오셔서 100명을 넘겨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작은 소망을 이렇게 담아봅니다.
맞아요.
또
네.
보고 싶어요. <laughs>
팬분들과 또 오랜만에 만나는 자리니까
네, 정말.
네.
꼭 100분 이상 오셔서 많이 만나고 싶다라는 지금 소망을 말씀해 주셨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레이디스 코드의 this를 좀 묶어볼게요. 레이디스 코드의 this 들어갑니다.
디스.
This. 좋은 날 이런 말은 좀 그렇지만 셀프 디스가 키워드입니다. 셀프 디스. 이번에 뭐 음반을 준비하면서도 그렇고 스스로를 좀 디스해보는 시간. 아까 전에 그 굉장히 성숙되고 다이어트하고 뭐 짙어지고 했는데 한번 고해성사 가볼까요? 셀프 디스. 애슐리?
저는 좀 체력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살을 빼면 확실히.
<laughs> 제가 막 밤 10시만 되면 이렇게 잠이 오고, 근데 또 아침잠이 없어요. 그래서 잠은 이렇게 새벽 연습을 하면 막 새벽 4시까지 연습을 하잖아요. 그러면 집에 들어오고 씻고 자면 막 새벽 5시인데 무조건 8시에 눈이 떠져요.
그죠. 그때 깨요.
알람을 안 맞춰놔도. 근데 너무 괴로워요.
새벽형 인간인 건 좋지만 늦게 끝나니까 그게 너무 힘들다.
네. 네. 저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되는 그런, 네, 아침형 인간인데, 근데 밤만 되면 제가 너무 막 다크서클 내려오고 이러니까 애들이 맨날 저한테 막 애 같다고 <laughs> 놀려.
그러니까 셀프 디스니까 그러니까 스스로가 체력이 많이 떨어진 게 나의 문제다. 앞으로는 체력을 보강하겠다. 좋습니다. 준희 씨는?
저는 별명이 장꾸러기예요.
장꾸러기.
장꾸러기.
아, 장꾸러기요?
장꾸러기요.
장?
네.
네. 일단 잠도 많고 장트러블 플러스 해가지고 장꾸러기라고.
괜찮겠죠?
네.
네. <laughs>
별명을 지어주셨어요.
그러니까 신체 내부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거죠, 지금.
네.
예.
여기까지 멤버 보호를 위해서, 네.
여기까지만, 네.
무대에서, 그러면 가끔 무대에서도.
올라가야 되는데 갑자기 아 잠시만요 이런 상황.
긴장.
오늘은 괜찮죠, 지금?
네, 그럼요.
예, 예. 자, 우리 소정 씨는?
저는 기억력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 길치예요.
길치고 기억력이, 네, 제가 그냥 걸어 다닐 때도 밖에 다닐 때 내비게이션 켜고 걸어 다니거든요.
길치고 기억력은 없고.
그래도 길을 못 찾아요.
아, 길을?
네, 그냥 걸어 다닐 때요.
그냥 걸어 다니는 길을 내비게이션을 킨다고요?
네.
가끔씩 집에도 잘 못 찾아요. 진짜로.
진짜로. 저녁에 또 소정이가 야맹증 있어가지고 가끔 저녁 되면 언니 저 여긴데 숙소 어떻게 가야 되죠? 막 이렇게 전화 와가지고 어디 소정이가 혼자 간다고 하면 불안해서 그냥, 네, 혼자 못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정리를 하면 소정 씨는 감성은 깊어졌는데 나머지는 다 안 좋아진 상황이네요. 길도 더 못 찾고, 예, 눈도 안 좋아지고 모든 게 쇠퇴했는데 감성만 짙어졌다.
네, 약간, 네. 눈도 안 좋아지고, 네. <laughs> 네, 네.
예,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서 자, 이제 마지막 키워드입니다. 코드 한번 묶어가 볼게요. 레이디스 코드의 코드입니다.
코드.
코드.
자, 연예인 중 나와 코드가 잘 맞는 지인은 이 사람이다. 왜냐면 이제 다시 활동을 해서 여러 사람과 이제 활동을 해야 되는데 코드 잘 맞는 사람의 응원이 또 필요하잖아요. 어떻습니까? 우리 소정 씨.
저는 코드라기보다 예전에 제가 보이스코리아 시절부터 계속 챙겨주셨던 신승훈 코치님이
신승훈 씨가 코치였죠. 맞아요.
계신데 벌써 5년이란 세월이 흘렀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도 연락 계속 주시고 챙겨주시고 뭔가 힘들거나 조언이 필요한 순간에 항상 이렇게 만나주시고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해서 큰 힘이 되고 있고요. 얼마 전에는 저희 셋 콘서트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아, 신승훈 씨가 작년 연말에.
네네.
예.
보러 갔다 왔는데 정말 많이 배우고 왔어요.
아, 콘서트장은 잘 찾아갔어요?
네, 거기는 오빠가
다행히 저희 셋이서 가가지고
아, 셋이 가서, 예. 우리 그 소정 씨.
다행이었어요.
그러니까 신승훈 씨가 우리 소정 씨의 인생의 코치면서 든든한 오빠면서 멘토네요.
네. 네, 맞아요.
예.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우리 준희 씨.
저는 아직 코드가 잘 맞는지 안 맞는지는 확신이 없지만 잘 맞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계세요.
아직 모르겠지만 이 사람은 나랑 잘 맞겠다.
네. 맞았으면 좋겠다.
맞았으면 좋겠다?
네.
누굽니까?
제 인생에서 한 번도 바뀌지 않은 제 이상형 최시원 씨.
아, 슈퍼주니어의 최시원 씨요?
그래서 네. 네네.
아, 우리 준희 씨의 이상형입니까?
네.
지금 군내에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슬픈데 제가 사인 CD를 가지고 꼭 군대 기회가 된다면 가고 싶습니다.
면회를. 아, 자, 지금 여러 가지 바람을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준희 씨, 우리 최시원 씨가 만약에 이 소식을 듣는다면 누구보다 기뻐하실 텐데, 자, 코드가 맞길 바라면서 한마디 하시죠.
보내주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최시원 씨. 저 레이디스 코드의 막내 준입니다. 네. 너무 팬이고요. 앞으로 방송 활동하면서 많이 친분 쌓고 싶으니까 군대에서 열심히 하시고 제가 정말 기회가 된다면은 사인 CD 들고 꼭 면회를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사장님이 허락해 주신다면.
와.
와, 지금 다른 멤버들 표정이
진짜 가고 싶어 하는.
와.
용기 내서 지금 우리 소정 씨랑 애슐리 씨 표정이 부끄러움은 우리의 몫이라는 지금 표정인데요.
정말.
예, 애슐리.
아, 저는 아직 연예인 친구를 사귈 기회가 많이 없어서 그리고 저는 학창 시절을 미국에서 보내서 한국에 친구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네.
그냥 이제 레이디스 코드하고만 늘 친하게 지내고, 예.
네. 그냥 일반인 친구 얘기해도 돼요?
뭐 안 될 거는 없어요. 근데 굉장히 민망할 수 있지만, 예, 말씀하세요.
네, 그냥 유일하게 지금 한국에 한 명 친구 있거든요. 미국에서부터 같이 지내고 알던 친구?
이름이 뭡니까?
임지수라고.
아, 임지수 씨 듣고 있습니까?
네. 네. 네, 제가 많이 의지하고 제가 힘들 때 많이 옆에서 도와준 친구거든요.
예.
그래서
아, 그럼 우리 지수 씨한테도 한마디 해주세요.
지수야, 너가 한국에 있어서 나는 정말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많이 외롭다고 내 근처까지 이사 와줘서 진짜 고맙고
진짜 친구네.
<laughs> 안타깝게도 다시 곧 미국으로 돌아가지만 우리 우정은 영원할 거야. 고맙고 사랑해.
혹시 그 임지수 씨는 데뷔 계획은 있습니까?
아니요, 없어요.
아, 그럼 우린 영원히 누군지 알지 못한 상태에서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임지수 씨에 대한 근황 들었습니다.
네.
애슐리 근처로 이사 왔다라는 정보, 예, 감사드리고요.
네.
자, 그러면 혹시 이 질문 좀 드려볼게요. 친분은 전혀 없지만 우리의 롤모델이다, 롤모델로 삼고 싶다 하는 가수 있나요?
친분은 전혀 없지만 저희가 롤모델로 삼고 싶은 분들은 이제 원조 3인조 데스티니스 차일드, 네, 디바, 네, 네, 네.
예. 아, 비욘세가 속했던.
이제 3인조지만 그 분들만으로도 무대를 꽉 채우시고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시고 그냥 다양한 매력을 가지셨잖아요. 그런 점을 닮고 싶어요.
아, 친분 있기가 쉽지가 않죠. 예, 데스티니스 차일드가 되고 싶다 한국에.
네.
세 분 중에 그럼 비욘세 누굽니까?
저요, 저요.
자, 여기까지
그냥 나눠서.
맞아요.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되면 소정 씨 굉장히 돋보였어요. 손을 안 들어서.
네. 네, 겸손하겠습니다. 네.
예, 항상 겸손한 자세로 함께 하겠다. 자, 아쉽지만 이제 어느덧 우리 레이디스 코드와의 이야기 여기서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끝으로 내가 이 말 꼭 하고 싶었는데 오늘 못했다, 아까 너무 긴장해서 얘기 못했다 하는 얘기 있으면 좀 한마디씩 기회 드릴게요.
그럼 저는 오늘 아직 감사 인사를 못 드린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가 2년여의 시간을 공백을 가지면서 컴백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확답을 드리지 못했는데 그 동안에도 정말 많이 기다려주시고 저희 계속 챙겨주시고 카페에도 글 많이 남겨주시고 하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힘들고 우울한 날마다 팬카페 들어가서 글 보고 하면서 힘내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해주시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팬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했고요.
감사합니다.
준희 씨.
감사합니다. 저희는 저는 이제 저희가 3명 3인조로 컴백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의 그 새롭게 변화된 모습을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쉽게 받아들이시고 좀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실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저희의 목표인데 저희 옆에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애슐리.
네, 저희가 다시 이렇게 세 명으로 무대를 서기까지 많은 고민이 있었는데요. 저희는 일단 하늘에서 리세와 은비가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책임감 가지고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저희는 여러분이 저희랑 함께 리세와 은비를 영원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오늘 이렇게 이야기 나누면서 사실 그 전에는 5명이서 항상 같이 봤었는데 오늘 어떤 제가 위로의 말을 한다고 해서 그게 온전한 위로가 안 되는 걸 알기 때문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세 분 앞으로 멋진 무대 보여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 저희 레이디스 코드 앞으로 음악 무대에서 좀 많이 만나고 싶은데 많이 만날 수 있는 겁니까?
네, 오늘 쇼 챔피언을 시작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음악 방송으로 많이 많이 모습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저희 기대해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그럼 혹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만날 수 있나요? 계획이 있으신가요?
예능 프로그램보다는 아직은 저희 3명에서 컴백을 했잖아요. 그래서 가수 활동에 전념을 하고 추후에 저희가 각자 다른 분야에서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하면은 여러분들께 다른 모습으로 또 보여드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 앨범 대박 나면 그 옆에 제가 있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서 자, 이제 레이디스
네, 당연하죠.